여기는 홋카이도 하코다테시 하코다테 공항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유월 오일에 신규 취항한 제주항공 하코다테 인천 노선 첫 차를 탑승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노선에 대해 설명부터 간단히 하겠습니다. 인천 하코다테 노선은 지금 유월에는 일주일에 목, 일 이렇게 두 편 운영하고 칠월부터는 화목토일 이렇게 네 편으로 늘어납니다. 인천 출발은 십삼 시 사십오 분, 하코다테 도착은 십육 시 이십 분이고 하코다테 출발은 도착 한 시간 뒤인 십칠 시 이십 분, 인천 도착은 이십 시 이십오 분입니다. 솔직히 출발 시간이 좀 아쉽긴 하지만 직항으로 뚫린 것에 만족해야죠. 인천 하코다테 직항 노선이 뚫리기 전에는 삿포로로 간 다음 버스, 기차, 비행기를 이용해 하코다테를 왔었어야 했는데 버스는 다섯 시간에 사, 오만 원, 기차는 세 시간 삼십 분에 십만, 비행기는 사십 분에 최소 십오만 원으로 이 도시를 굳이 이 가격에? 라는 생각이 들지만 이제는 직항으로 편하게 오면 됩니다. 참고로 저는 제주항공 공홈에서 하코다테 인천편도 칠만 원 정도에 끊었습니다. 물론 신규취항 기념 할인이 있어서 산 거고 지금은 평균 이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공항으로 가서 시내버스를 타고 하코다테 공항으로 오면 국내선 청사에 내려주는데 사람이 많은 여기는 국내선 청사이고 국제선 청사는 입구로 들어온 뒤 오른쪽으로 가서 국제선 청사로 이동하면 됩니다. 한국어로도 안내되어 있으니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맨 오른쪽으로 와서 건물을 나가면 저기 작은 건물이 국제선 청사입니다. 하코다테공항 국제선 노선이 인천, 타이베이 이렇게 두 개 있어서 그 노선이 운영되는 시간에만 문을 연다고 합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저 오른쪽 문이 국제선 청사 정문 입구이고 여긴 체크인 카운터이네요. 항공사가 세 개밖에 취항하지 않아 공용으로 저기 표지판만 바꾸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출발 두 시간 삼십 분 전이라 직원분들이 준비 중입니다. 놀랍게도 국제선 청사는 이게 전부입니다. 그래서 다시 국내선 청사로 놀러왔습니다. 일본 공항에는 거의 대부분 전망대가 있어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국제선 청사에는 편의점 하나 없어서 뭐 사려면 국내선 청사로 와야 합니다. 삼 층이 공사 중이라서 전망대 문 닫았나 걱정했지만 다행히 전망대는 문 열려있네요.
여기도 공사 중이지만 구경은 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제가 탈 국제선 삼 번 게이트고 요쪽은 국내선 게이트입니다. 저기 우리나라에서는 보기 힘든 기종의 비행기가 있네요. 지금 시간대에 저 비행기는 삿포로로 가는 비행기인 것 같습니다. 암튼 구경 다하고 내려가다가 신기한 거 발견해서 찍었습니다. 예전에 우리나라 지하철도 저런 거였다가 지금은 바꿨죠. 편의점에서 마지막으로 삼각김밥 하나 사 먹고 다시 국제선 청사로 왔습니다. 이제 카운터는 준비 끝난 것 같고 인천으로 가는 승객분들도 줄 서 있네요. 여긴 아까 제대로 못 보여준 국제선 청사 정문입니다. 저도 이제 줄 섰고 취항 첫날이라 높으신 분들도 꽤 있네요. 카운터 오픈하고 짐 없는 승객이나 골드 브이아이피 회원은 우선 체크인이 가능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주항공 칠삼삼 승객입니다. 서울 인천을 출발하는 제주항공 일오일삼 편의 탑승 수속을 시작하겠습니다.
줄 기다리다가 신기한 게 위탁 수화물을 제가 직접 엑스레이 보내고 직원분이 모아서 끌고 가네요. 공항이 작아서 자동으로 하는 시스템이 없나 봐요. 자, 티켓을 받았고 뒤쪽 창가 좌석을 달라고 했는데 뒤쪽에는 단체 손님이 있어 앞쪽 창가 좌석을 받았습니다. 출발 삼십 분 전부터 탑승 시작하고 십칠 시 이십 분에 출발하네요. 일 층에서 보안 검사를 받고 이 층으로 올라가면 출국 심사가 있습니다. 면세점 예상하고 찍었는데 출국 심사장 나와서 당황하면서 카메라 끄고 진짜 면세점 구역으로 왔습니다. 이 공간이 끝이고 화장실은 있지만 라운지 이런 건 없습니다. 저기 면세점 있네요. 면세점 옆쪽엔 음료수 자판기도 있습니다. 게이트로 오니까 앞에 소방차가 있네요. 아마 첫 취항이라 물 뿌려주는 것 같습니다. 기대되네요. 제주항공이 무사히 착륙을 했습니다. 제주항공이 게이트 쪽으로 오고 있고 직원, 손님분들도 구경하고 있습니다. 소방차가 물을 뿌리고 이런 건 처음 보네요. 신기합니다.
인천에서 온 손님들이 내리고 아까 벽으로 막혀있던 삼 번 게이트가 열렸습니다. 십육 시 오십 분부터 탑승 시작이지만 지연되고 있고요. 이제 탑승 시작한다는 안내방송이 들리고 있습니다. 탑승 시간이 되어 게이트를 지나고 직원분들이 뭔가를 나눠주네요. 이건 비행기 탑승해서 보겠습니다. 저기 오늘 제가 탈 비행기가 보입니다. 하코다테 명물 오징어가 옆에서 춤추고 있고 저도 탑승해 보겠습니다. 오늘 탈 비행기는 십오 년 된 기체고 히로시마를 돌고 하코다테로 왔네요. 제주항공은 전 기종 보잉 칠삼칠이고 좌석 배열은 삼삼 배열입니다. 오 대부분 아시겠죠? 등록번호는 에이치엘 팔공팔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일오일삼 편 인천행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구에프, 제가 탈 좌석입니다. 편집하면서 보니 요 영상만 화질이 되게 구리게 나오네요. 좌석 먼저 보겠습니다.
잠시 후 기내 정비가 완료되는 대로 출입문 닫고 출발하겠습니다. 보조 배터리와 전자담배, 라이터는 선박 안에 보관할 수 없으며 직접 소지하거나 좌석 앞 주머니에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좌석 간격은 백칠십팔 기준으로 여권이 가로로 꽉 맞는 정도네요.
또한 보조 배터리와 전자담배의 경우 기내에서 충전이 불가함을 알려드립니다. 東京島へまもなく出発いたします。モバイルバッテリー、電子タバ
기종 인증입니다. 들어올 때 받은 거 한번 확인해보죠. 하코다테 공항 스티커랑 제주항공 티머니 교통카드입니다.
짐도 있으세요?
Please stand by for safety memo.
이제 승무원이 안내 방송을 하고 안전수칙을 알려주면서 푸시백을 합니다.
防疫マ スクなど呼吸の妨げとなるものを取り除いた 後、マスクを手前に引っ張り、鼻と口に当てて呼吸してください。また、酸素マスクはご自身のものを先に着用してから周りの人を助けてください。 셋째, 비상탈출 시 선반의 비상등과 바닥의 야광 유조선을 따라 가장
지금 공항에는 이 제주항공 딱 한 대만 있어 빠르게 활주로로 이동했고요. 시골 공항은 다른 큰 공항같이 이륙대기를 안 해도 돼서 좋습니다.
손님 여러분, 곧 이륙하겠습니다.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皆様まもなく
공항 직원분들도 저 멀리에서 인사를 하고 바로 옆에 시내가 보이네요. 하코다테산에서 보는 야경이 일본 삼 대 야경이라고 하죠. 저 왼쪽에 있는 산이 하코다테산입니다. 먹구름 위로 올라오자마자 안전벨트 표시등이 꺼졌습니다. 배가 좀 고파서 기내식 판매를 시작하면 뭐 좀 먹어야겠네요. 그 와중에 구름 되게 이쁩니다.
손님 여러분, 좌석 벨트 표시등이 꺼졌습니다. 그러면 비행기가 갑자기
기내 책자를 보면서 뭐 먹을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엔화가 남아서 라면 비빔밥 김치 세트랑 맥주 한 캔을 먹을 겁니다. 천육백 엔 나왔네요. 기내식이 나왔습니다. 근데 맥주 아니고 하이볼이네요. 비빔밥은 우리가 흔히 아는 비빔밥이 아니고 그냥 캠핑 갔을 때 물만 부어서 먹는 그런 거니깐 겉표지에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암튼 비빔밥 열고 고추장, 참기름 넣으면 이런 느낌인데 전 그냥 볶음 김치도 같이 넣어서 비벼 먹었습니다. 뜨거운 물을 조금만 부은 건지 밥이 설익은 느낌이네요. 술을 먹어서 그런지 잠깐 졸고 다시 옆을 보니 인천공항이 보이네요. 한 시간 정도 잔 것 같습니다. 인천공항에 무사히 착륙을 하고 게이트로 가는 중입니다. 솔직히 탑승동 가서 셔틀 트레인 타보고 싶은데 오늘도 탑승동이 아닌 일 터미널로 가네요.
またのご搭乗、心よりお待ちしております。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비행기 하차하고 입국 심사를 한 뒤 전광판을 보는데 살짝 지연 출발했지만 예정 시간보다 팔 분 일찍 착륙했네요. 짐 찾는 곳 이십이 번으로 왔습니다. 사이팔에서 온 제주항공이랑 제가 탄 비행기랑 짐이 같이 나오네요. 오늘 제주항공 하코다테 신규취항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요즘 일본 지방 소도시에 취항하는 항공사가 많아졌던데 사고 안 나고 무사히 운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